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네 가정과 관계되어진 많은 기념일들이 5월에 들어 있습니다. 더 많은 기념일들이 있지만 가정과 관계된 기념일들만 제가 모아 보았습니다. 5월 1일은 근로자의 날입니다. 힘써 일하고 계시는 부모님들을 생각하죠. 5월 5일은 어린이날입니다. 5월 8일은 어버이날입니다. 5월 11일은 입양의 날입니다. 건전한 입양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날입니다. 그리고 14일은 로즈데이입니다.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지키는데 사랑하는 여인에게 장미꽃을 선사하면서 사랑을 고백한다고 합니다. 15일은 스승의 날로 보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세계 가정의 날입니다. 19일은 성년의 날입니다. 20세 성년이 되어지는 것을 축하해 주죠. 20일은 세계인의 날입니다. 다양한 민족과 다양한 문화를 인정하고 서로 이해하면서 공존하는 다문화 사회를 만들어 나가자 하는 그런 취지에서 국가에서 정한 그런 날입니다. 21일은 부부의 날입니다. 특별히 5월 한 달 중에서 5월 21일을 부부의 날로 정한 것은 둘이 하나가 된다. 21일 둘이 하나가 된다고 하는 나름대로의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22일은 가정위탁의 날입니다. 이날은 부모가 돌보지 않은 아이들을 위탁받아서 또 하나의 신실한 자식, 자기 자식으로 잘 키워보자고 그래서 그렇게 가정위탁의 날로 보내고 있습니다. 가장 마음 아픈 것은 25일 실종 아동의 날, 실종 아동 모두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기원하는 그런 날입니다. 이렇게 가정과 관계되어지는 많은 날들이 5월 안에 있는 것을 알게 되어졌습니다. 다 잘 몰랐는데 설교 준비하면서 어떤 날들이 있는가 하고서 살펴보다가 찾아보게 되어졌습니다. 우리 교인들의 가정을 심방하다 보면은 이제는 노부부만 남은 가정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 집도 두 사람이 시작을 했는데 두 사람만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서로 사랑하고 의지하고 함께 살아갈 사람은 두 사람뿐입니다. 오늘 가정의 기본인 이 부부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하나님의 요청, 그리고 부부의 소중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주님은 창세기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결혼식을 주례하는 주례자가 선언합니다. 나는 지금 이 두 사람이 부부가 된 것을 선언합니다.
이제부터 부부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때부터 두 사람은 분명히 물론 각자의 사람이고 한 사람은 남자고 한 사람은 여자이지만 그러나 둘이 아니라 마치 한 몸처럼 움직이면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결혼할 때 마음속에 다짐합니다. 누구나 서로 길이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고 도와주고 위로하고 고락간에 변치 않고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굳게 지키겠다고 그렇게 다짐하면서 결혼식에 임합니다. 나는 이 남자하고 이 여자하고 조금 살아보다가 싫증이 나거나 마음에 안 들면은 이 사람 아주 싹 망하게 해주고 그러고서 헤어지겠다, 그런 악한 마음을 가지고 결혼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유명한 영국의 철학자인 프랜시스 베이컨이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철학자로서보다는 법률가로 정치가로 대법관까지 이르신 분인데, 이상하게 뇌물수수 사건의 혐의가 씌워지면서 공직에서 물러났지만은 많은 사색과 저술로 유명한 분입니다. 이분이 얘기하기를 부부는 젊었을 때는 애인이고 중년에는 친구고 늙으면은 간호원이다. 이런 아주 좋은 말을 했어요. 젊었을 때는 애인입니다. 오누이와 같이 또 친구가 되어지고 서로 좋은 협력자가 되어지고 서로를 돌봐주면서 우리의 삶을 맞춰야 됩니다. 이런 부부가 행복한 부부고 이상적인 부부고 바람직한 부부입니다. 여러 친구들이 모인 모임에 중년 부부가 참석했는데 그땐 마치 친구처럼 그렇게 처신하고 친구처럼 대하고 그러는 게 참 아름다워 보이고 훨씬 더 분위기를 살릴 수 있습니다. 거기서도 똑같이 애인인 것처럼 그러고서 그냥 그러면 그것도 보기 싫단 말이에요. 나이가 들어가게 되면 다른 사람 의지하지 않고 둘이 서로가 간호해주고 돌봐주는 그런 가운데서 지내야 됩니다. 영국의 수상을 지내신 디스레일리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보수주의 정치인이고 정부의 힘을 가지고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는 19세기의 가장 유럽의 대표적인 정치가의 한 사람입니다. 아주 귀족 정신, 귀족의 사명감을 잘 활용을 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이끌어 가던 그런 분입니다. 이 디스레일리에게 메리앤이라고 하는 부인이 있는데 12살이나 위에 연상에 12살이나 더 나이 많으신 부인 메리앤이 있었습니다. 12살 연하도 아니고 12살 연상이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서 아유야 이거 참 대단하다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내는 아주 현숙한 여인이었습니다. 디스레일리가 수상이 되기 전에 그가 어느 날 의회 연설을 마치고서 집에서 집으로 돌아오는데 아내와 함께 승용차를 탔습니다. 아내를 자세히 보니까 아침에는 전혀 보이지 않던 아내의 손에 붕대가 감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한테 물어봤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고, 뭐 어떻게 다쳤냐고 했더니 당신이 아침에 의사당에 도착을 해서 급히 차문을 닫는 바람에 그만 그 차문에 걸려서 손이 그렇게 상하게 되어졌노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그러면 왜 그때 바로 얘기하지 그런 얘기도 안 했느냐고 얘기했습니다. 그때 하는 얘기가 이럽니다. 국사를 처리하러 출근하는 남편의 아침길에 걱정을 끼치는 것은 아내의 도리가 아니지요 하고 얘기했대요. 참 현명하고 현숙하고 믿음이 있고 좋은 부인이죠. 좀 나이가 들었다면 아니 어떻게 그것도 안 보고서 그냥 내리 닫고서 갔냐고 한바탕 쏘아붙이고 그럴 만도 할 텐데 말이에요. 예? 그래서 수상으로 키워낸 정말 귀한 가정이었습니다. 세상엔 참으로 존경받을 만한 분들이 많습니다. 두 사람이 만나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한 사람 혼자 사는 사람은 자기 가정이라고 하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가정은 두 사람 부부가 있어야 가정입니다. 가정이란 제도는 성경적인 기초 위에 세워져야 건전한 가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잠언 18장 22절에 아내를 맞이한 사람, 다 같이 시작. 아내를 맞이한 사람은 복을 찾은 사람이요. 그런 말씀하셨어요. 잠언 19장 14절 말씀 다 같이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물려받은 유산이지만 슬기로운 아내는 주님께서 주신다 하셨어요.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창세기 2장 18절로 25절의 말씀은 최초의 가정이라고 하는 제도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부부로서의 연을 맺어주시면서 가장 중요한 그런 공동체를 허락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담 하와의 가정을 잠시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지으시고 동방의 에덴 동산에다가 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마음을 또 보기로 하셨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동산을 경작하고 동산을 지키고 모든 만물에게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모든 짐승에게 무엇이라고 이름을 지어주는가 보시려고 아담 앞으로 모든 짐승과 공중의 새들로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아담은 하루 종일 자기 앞에 지나가고 있는 모든 동물과 새들에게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는 유심히 그들을 관찰했지만 자기와 어울리고 함께 희망을 나누고 꿈을 키워나가고 교제하고 함께 있을 만한 그 무엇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짐승들이 지나가고 새들이 지나갑니다. 모든 짐승들은 암수가 있어서 나름대로 어울리는 짝이 있어 보이는데 아담은 혼자였고 외롭고 쓸쓸했습니다. 아담에게 어울리는 짝이 없으므로 외롭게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아담을 지켜보시다가 하시는 말씀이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시면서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고 했습니다. 아담의 허탈감, 그리고 그것을 채우실 수 있는 분은 아담을 지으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모든 공허함을 메우고 신령한 기쁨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외에 한 분도 없습니다. 창세기 2장 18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셨습니다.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보통 잠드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깊은 잠입니다. 아주 상상을 초월하는 초자연적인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전혀 고통을 느끼지 못할 전신마취를 당한 것과 같은 그런 잠이었습니다. 그래서 72인역 성경, 헬라어 성경에는 전혀 고통을 느낄 수 없는 상태, 엑스타신이라고 그 깊은 잠을 엑스타신에 빠지게 했다. 저는 황홀경에 고통을 느낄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빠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갈빗대 하나를 꺼내셔가지고 물론 그 자리는 대신 살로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갈빗대를 가지고 여자를 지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지으시고 아담을 유심히 살펴보시고 돕는 배필로 이제 여자를 지으셨으니까 남자를 만들 때보다 더 깊이 생각하시고 남자에게 보이는 약점이나 보완해야 될 점들을 파악하고 여자를 만들 때 돕는 배필로 만들어 주셨어요. 훨씬 잘 만들어졌고 훨씬 더 정밀하고 훨씬 더 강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냥 흙으로 만든 아담보다는 아담 안에서 아주 강하게 만든 그런 갈비뼈를 가지고 만들었으니까 더 강할 수밖에 없어요. 여자의 어떤 부분도 남자의 갈빗대처럼 보다 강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여성들은 참 강해요. 인내심도 강하고 모성애도 강하고. 그리고 강한 것을 찾아보라고 그러면은 여성들이 어느 것도 남자들보다 더 강한 것을 봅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자를 지으셔가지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셨습니다. 신부를 신랑에게로 이끌어 오시는 신부의 아버지를 연상하게 됩니다. 하와를 아담에게로 데리고 나오셨습니다. 그때 깊은 잠에서 깨어난 아담이 자기 혼자 있어야 되는 존재인 줄로 알았는데 마침 자기에게 걸어오고 있는 여자를 보고 탄성을 지릅니다. 창세기 2장 23절 말씀은 아주 유명한 말씀이에요. 그때 그 남자가 말하였다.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 부를 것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이 문장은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어떤 시적인 형태의 문장입니다. 남자가 여자를 만나게 되어지면 시인이 됩니다. 어디서 그렇게 좋은 문구를 찾아가지고서 연애 편지를 쓰는지 기가 막힌, 그래서 여자의 마음에 쏙 빠질 수 있도록 그렇게 좋은 시인이 됩니다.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정말 멋진 시어입니다. 그런데 원문 성경에 있는 한 글자를 번역하지 않은 것이 우리 개역 개정판이에요. 하파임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하파임이라는 말이 중요해요. 하파임이라는 말은 at last라는 말, 드디어 또는 마침내, 이제야 그런 말이에요. 이제야 나타났구나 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드디어 나타났구나. 그렇게 자기에게 어울리는 짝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야 나타났구나 하는 그런 번역이에요. 아담은 자기와 어울리고 자기와 함께 꿈을 키우고 동행하고 교제할 수 있는 자기와 똑같은 사람을 원하고 있었어요. 이제야 나타났구나. 아담이 얼마나 학수고대했으면은 하파임이라는 말을 쓴 거예요. 야, 드디어, 드디어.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먼저 아담 남자를 지으시고 유심히 살펴본 결과 남자 혼자서 지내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을 만들어갈 수 없음을 아셨어요. 남자 혼자 지내는 것은 좋아 보이지를 않아요. 남자 혼자 있고 싶어서 혼자 있냐고 누가 그럴는지 몰라도, 그러나 때가 있을 때 그때 다들 좀 빨리빨리들 해서 장가도 들고 시집도 가서 그래서 짝을 만나는 것이 참 좋겠어요. 그런 면에서 기러기 아빠 하는 건 난 좋지 않다고 봐져요. 아니, 애들 공부시키는 거 참 좋은 일이지만 부인하고 함께 가고 할 수 있으면 같이 떠나가서 공부를 해요. 그렇게 돈 많이 드는데 그곳에만 보내놓고 고생하려고 하지 말고 잘 찾아가지고 함께 가란 말이에요. 혼자 있는 동안에는 동물들만 지나갑니다. 혼자 있다 보면 자칫해서 동물적인 가치관에 빠지고 동물적인 수준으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성 목사가 설교 시간이니까 내가 좋게 얘기하느라고 동물적인 가치관에 빠지고 동물적인 수준으로 전락할 수 있다고 좋게 얘기한 정도요. 잘 알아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동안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어요. 그러나 인간은 독처하는 것, 혼자 있는 것은 좋지 않아 보였다 그러는 거예요. 단지 외롭다거나 부족한 것이 아니라 아담에게는 돕는 배필이 있어야 완전한 인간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돕다, 돕는다 하는 말은 에제르라고 하는 말인데 공동번역에서는 거들다. 그래서 돕는 배필은 거들짝.
거들어준다는 말도 재미있지만 새번역에서는 알맞은 짝이라고 그랬어요. 어울리는 한 쌍, 그런 의미의 말씀이죠. 에제르란 말은 아자르에서 나왔는데 돕는다, 원조하다, 지원하다, 구조하다, 이 군사적인 지원을 말하는 아주 강력한 도움을 말합니다. 에제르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미합니다. 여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가지고 온 사람이에요. 이건 군사적인 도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확실한 승리를 가져다주는 원군입니다. 이렇게 돕는다고 하는 말에는 귀한 뜻이 있어요. 조금 도와주고 협력하는 체하는 정도가 아니라 일생의 반려자요. 이건 하나님의 도우심이요, 승리를 가져온, 인생을 승리할 수 있는 원군이라 이 말이에요. 히브리에서 어떤 사람을 돕는다고 할 때 돕는 사람이 도움받는 사람보다 훨씬 강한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남자의 힘만으로는 인생을 승리할 수 없다라는 점을 아시고 좀 늦게 장가를 들고 계시고 아직도 혼자 계신 분들은 신속하게 결혼을 해서 제가 가을에 은퇴하기 전에 주례도 좀 해볼 수 있는 사람들 더 많이 낳았으면 좋겠어요. 가정을 행복으로 이끄는 것은 누구나 다 바라는 일이고 다음으로 미룰 수 없는 우리 인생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가정의 핵심은 누가 뭐라고 해도 남편과 아내, 부부 두 사람입니다. 부부가 화목해야만 행복한 가정을 만듭니다. 자녀 교육이요. 부부가 두 사람만 화목하게 지내면 자녀 교육은 다 저절로 돼요. 부모님 공경하는 것, 두 부부가 화목한 가정을 만들게 되면 부모님에게 효성스러운 자녀된 도리도 감당을 합니다. 요즘은 가화만사성이라고 하는 말 옛날부터 했다가 그런 말 쓰지 말자고 그러고 부부화만사성, 부부 두 사람이 화목하게 지낼 때 모든 일이 잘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훌륭한 부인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교회도 부모님 모시고 자녀들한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고 부부가 열심히 일을 하고 교회 봉사 잘하는 참 좋은 가정들도 참 많아요. 19세기 말엽에 미국 미시간주의 디트로이트시의 전등회사의 한 젊은 기사가 날마다 10시간씩 회사에 가서 일을 하고 또 집에 들어와서는 밤늦게까지 뒤뜰에는 아주 낡은 오두막에서 새로운 엔진 하나를 만든다고 밤늦도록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부모님도 야단치시고 이러다가 건강 상한다고 야단치시고 이웃 사람들도 저 사람 좀 모자라는 사람이라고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 이 청년을 아주 극진히 도와주는 그의 아내가 있었어요. 밤에는 석유 램프를 들고 와 서 있었고 겨울에는 강추위에 이가 덜덜 떨리는 손이 어는 가운데서도 남편의 연구를 3년 동안이나 적극적으로 도와주었어요. 아내는 조금도 불평하지 않고 남편의 성공을 빕니다. 그래서 남편은 그를, 부인을 갖다 나의 신자라고까지 부를 정도였어요. 과연 이 청년이 30세 되던 때 1893년 어느 날 온 동네가 시끄러운 소리에 놀랐어요. 동네 사람들이 내다보니까 말이 없는 수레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부부를 태우고 달리고 있었습니다. 이 청년이 누굽니까? 헨리 포드라고 하는 자동차 왕이에요.
전 세계 시장을 석권하고 자동차 왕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은 사람인데 그 뒤에 그 부인이 있었어요. 헨리 포드에게 50세가 될 때 누가 물었습니다. 이 다음에 다시 태어나면 무엇이 되고 싶습니까? 왜 이렇게 물었나 봐요. 그때 이런 얘기합니다. 내 아내와 같이 있을 수만 있게 된다면 무엇으로 태어나도 개의치 않겠소. 그랬대요. 아, 참 좋은 부인이에요. 가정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예요. 경제적으로 잘 사는 사람이나 또는 좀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을 막론하고 자기 가정, 딴 데 가서 소용이 없고 자기 가정에서 행복을 얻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고 인생을 성공한 사람이에요. 독일의 괴테가 왕이나 백성을 막론하고 가정에서 행복을 찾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가 가정에서 행복을 얻을 수 없다면 어디에서도 행복을 얻을 수 없다고 그랬어요. 토마스 무어 시인은 사람은 그가 필요로 한 것을 찾기 위하여 온 세상을 여행하다가 결국 집으로 돌아와 그것을 찾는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그랬어요. 어느 해인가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을 하다가 결실한 포도나무라고 하는데 언제 결실하는가 생각을 해봤어요. 봄철에는 결실 안 합니다. 꽃이 피고 잎을 피우느라고 그러죠. 열심히 일을 하죠. 더운 여름철에도 뜨거운 가운데 견디면서 가죠. 그러나 초가을질 되어지면은 그러나 알알이 맺혀진 아름다운 결실이 보이잖아요. 인생을 얼마만큼 살고 지나보면은 아내의 소중함을 느끼고 아내가 결실한 포도나무 같이 느껴집니다. 잠언 31장 30절 말씀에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러셨어요. 세상에 다 고운 것도 지나가고 아름다운 것도 다 지나가 버리고 말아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잘 믿는 여성은 그 사람은 마침내 성문에서 칭찬을 받는다 그러셨어요. 에베소서 가운데 보면은 아내들과 남편들에게 주시는 아주 소중한 교훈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여성들만 또박또박 아내들이여 이렇게 한번 여성들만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길어서 그런가, 복종하라고 하는 말씀이 들어있어가지고서 마음이 상해가지고 그러는가, 1부 예배도 그러더니 2부 예배도 그러고 3부 예배마저도 여성들의 소리가 그냥 나 참. 복종함으로 낮아진 것이 아니라 마음을 얻습니다. 다 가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남편들에게 주시는 말씀, 지지 말고 또박또박 잘 읽어봅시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러셨어요. 사랑하는 것이 더 어려운 일이고 귀한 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것만큼 그렇게 사랑하십시다. 우리 교회의 모든 가정들의 부부들이 사랑하는 연인처럼 다정한 원우이처럼 행복하게 사시고, 부모님들에게는 효성스러운 자녀들이 되시고, 자식들에겐 믿음의 유산을 잘 물려주는 귀한 가정들이 되시고, 아름다운 결실로 노후에 더 아름답고 귀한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허락해 주신 말씀 소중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돕는 배필로 여자를 허락하시고 아름다운 부부로서 맺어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마음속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내를 사랑하게 하시고 남편을 존경하게 하시고 그리고 남편을 성문에 세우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지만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는다고 한 것처럼 그렇게 가정에서 존경받고 사회로부터 칭찬받는 우리 모든 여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서로 존경하고 서로 사랑하고 아름다운 가정 이루어 나갈 때 부모님들에겐 효성스러운 자녀된 도리를 잘 감당하고 자녀들에게 꿈과 소망을 심어주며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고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존중하며 그렇게 일평생 승리하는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